부부가 함께 있는 성경, 성경. 요한 이서 일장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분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아내 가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롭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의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그녀여, 내가 이제 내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 같이 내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한 뒤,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인사게 인사하는 자는 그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 내가 너희게쓸 것이 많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내게 문안하느